자, 이거 우리가 빌린 차량입니다. 이치란 라면이 어떤가요? 맛이?
맛있어요. 아씨 아파. 아, 돌멩이로 내 머리 때리는 것 같아.
자, 새론이 슬립백. 어, 구독자 여러분 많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오늘 오키나와에 갈 예정인데요. 새론이하고 같이 엄마랑 같이 왔습니다. 인천공항에 이제 도착했고요. 오키나와 삼 박 사 일 여행으로 지금 이제 비행기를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새론아, 컨디션이 어때?
좋아.
너 목이 조금 잠긴 것 같은데? 괜찮아?
응.
응?
상관없어.
알았어. 자, 이제 그럼 오키나와로 떠나보겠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해봐. 어때? 지금 컨디션?
아, 괜찮다니까.
진짜?
목 빼고.
그게 이상한 거야.
아니야, 안 이상해. 지금 아주 아파.
새론이 오키나와 가려고 지금 공항에 도착했고, 리무진에서 목이 칼칼한 소리를 내갖고 약간 조금 컨디션이 이렇게 좋진 않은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반반입니다. 본인은 괜찮다고 하니까. 예, 근데 아빠의 이 여행 경험상 새론이하고 굉장히 안 좋아질 초기 증상이거든요. 음, 근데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 이거 왜 가져온지 알아?
왜 가져왔는데?
이렇게 되려고.
아, 진짜? 잠을 잘,
아, 그리고, 그리고 이거를 뒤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밤 비행기가 아니잖아, 근데.
아, 그래도 말도 상관없어.
그래?
이렇게 해도 되잖아.
알았어. 그럼 자, 빠빠이 하자. 빠빠이 해주고.
내가 자꾸 움직여. 아.
아, 라면 안 먹어도 되겠다, 새론아.
아니야.
진짜? 라면도 먹어야 될 정도야?
응.
일본 도착해서 더 맛있는 거 먹는 게 어때? 근데 이제 수영은 못 한대. 거기 수영장은 십일월에 문이 닫아갖고.
근데 슝, 그거 왜 가져왔대?
혹시 모르니까 해수욕장 가서 그냥 바닷가에 들어가서. 새론이는 항상 계단으로 저렇게 가더라고요. 티베이 항공을 타고 오키나와로 가고 두 시간 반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거야. 아, 저기 뭐야, 저기
자, 오키나와 이제 출발할게요.
프로스타즈.
안녕.
아니야, 안녕하기 전에 이거 좀 봐봐.
오키나와에 잘 도착했습니다. 오키나와에 오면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트래블 월렛 카드 요즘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 트래블 월렛 카드를 이용할 수 있는 그 이온, 이온뱅크께 여기에 있거든요. 유일하게 이쪽에 하나 있다고 합니다. 나하공항 쪽에서 나오는 데고요. 여기 보시면 피원의 모노레일인데 여기가 이 층입니다. 나하공항 오셔갖고 이 층으로 오시면 우리가 보, 어, 우리가 보통 이쪽에 도착하거든요. 이쪽에 일 층에 도착하면 이 층으로 와서 쭉 오시다가 보면은 계속 쭉 오시다 보면 이쪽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이온 요 자판기를 이제 이용하셔갖고, 어, 수수료 없이 돈을 뽑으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돈 뽑자마자 새론이 바로 또 목마르다 그래서 로손에 왔습니다. 나하공항 이 층에 있는 로손 편의점이고요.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아사히 이런 캔들은 널려 있습니다. 새론이 빅씨를 찾고 있는데 여기는 아마 빅씨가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오키나와 온 소감이 어때? 엄청 덥지? 어, 아빠 등에 벌써 땀난다.
이거 뭐야?
그거 환타인데 맛이 조금 특이한 거네.
뭐 사?
너 먹고 싶은 거 골라봐. 여기 뒤에도 있네, 저쪽에. 자, 그럼 빨리 음료수 하나 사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렌트카를 렌트하고 국제거리로 가야 되거든요. 오키나와에 도착했고 지금 렌트카를 찾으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날씨가 지금 이십팔 도, 그러니까 이십삼 도에서 이십팔 도에서 이십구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름 날씨, 초여름 날씨이기 때문에 어, 긴팔하고 긴바지 입기엔 굉장히 덥습니다. 한국은 이제 거의 가을이기 때문에 이제 겨울로 넘어가는 그런 단계인데 여기 오키나와는 굉장히 더워서 반팔하고 반바지를 갖고 왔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좀 재밌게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구독자 여러분 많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우리는 스카이 렌트카를 빌렸는데, 예, 이쪽에 셔틀버스가 왔습니다. 자, 요걸 타고서 이제 렌트카 회사로 이동할 예정이고요. 자, 새로이 이제 렌트카 회사 버스 타러 왔습니다. 미국하고 좀 비슷하네요, 느낌이. 지금 스카이 렌트카에 와서 예, 차량을 키오스크로 해갖고 등록을 했습니다. 근데 비가 갑자기 내리기 시작해갖고 어, 일단 차량을 찾아보겠습니다. 렌트카를 지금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찾고 나서 이제 재미나게 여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우리가 빌린 차량입니다. 레이 같은 차량이에요. 자, 사장님 지금 차 타고서 엄청 큽니다. 차가 리무진 같아요. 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와, 지금 비가 내리다가 갑자기 하늘이 맑아졌어요.
굉장히 추워요, 지금.
원래 이게 이 날씨였고 원래 어때?
너무 추워가지고 잠바 입었어.
날씨 되게 좋지. 선선하니 딱 좋지 뭐.
아니, 추워.
또 여기 뭐 또 쇼핑한다고 여기 왔습니다. 지금 주차하고. 그리고 오늘 이치란 먹으려고.
저는 한번 지금 너무 추워요.
세련이 오키나와 지금 국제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오키나와 오니까 어때 기분이? 국제거리야, 여기가 유명한.
어, 꽤 추워.
이치란 라면을 먹으려고 여기 오키나와 나하에 국제거리점이 있대요.
그리고 나는 반팔이잖아.
이치란 라면 들어가 볼게요. 이치란 독서실에 왔습니다. 세론이도 지금 독서실 체크를 해야 되는데 너는 내면 안 돼, 세론아?
왜?
라면을 안 먹잖아.
그냥 먹을 거야.
주문 안 했어. 엄마 거 같이 먹는 거잖아.
알았어. 나는 그냥 하기만 해볼게.
응. 음. 자, 여기 주문용 쭉 나오고요. 매번 뭐 같이 나오는데 기본 맛에 기름장 정도도 기본. 네, 마늘도 기본. 예, 이렇게 그냥 대충 넣고서 우리가 이제 끄는, 어, 계란이랑 이치란 라면을 여기다 제초함에 누르면은 이제 오다를 받아서 먹는 겁니다. 어, 후쿠오카 본점에 왔다 여기 또 오게 됐네요. 이치란 독서실에 와갖고 세상에 계란 깨기 나옵니다.
아, 안 돼. 아빠 이거 반, 아, 이거 날계란이면 안 돼.
자, 한번 보여줘. 날계란 아니야. 어, 어.
진짜야? 물티슈를 얼굴에다 박아. 아씨, 아파. 아, 돌멩이로 내 머리 때리는 것 같아.
진짜?
아파. 실패. 이걸로 해줘.
자, 새로운 이제 키즈볼을 요청했거든요. 음, 제 이치란 라면도 나왔습니다. 와, 키즈볼도 나오고요.
<laughs> 이렇게 생겼어.
어, Thank you.
너무 많이 넣었네. 양파.
새로운 이제 이치란 라면 먹고 있고요. 진짜 독서실에서 이렇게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이쑤시개 갖고 왔어?
응.
어, 이치란 라면 아주 잘 먹었고요.
아.
확실히 후쿠오카에 비해서는 사람이 진짜 없습니다. 후쿠오카는 한 이삼십 분 기본 대기거든요. 근데 여기는 자리가 널널하고 맛은 똑같네요, 진짜. 어, 맛있었지, 세로나?
응.
여기 앉아서 한번 찍어줄게. 일로 와봐. 이치란 라면이 어떤가요? 맛이?
맛있어요.
얼마나 맛있죠?
음, 십 점 만점에 십 점.
어, 먹는 표정, 먹는 모습, 먹는. 네. 오키나와 가장 유명한 아이스크림인 블루씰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지금 왔거든요. 블루씰 아이스크림 세론이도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사람이 많을지 어떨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여기 블루씰 아이스크림입니다. 여기 오키나와에서 이 자색 고구마가 굉장히 유명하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세론이 지금 블루씰 아이스크림 요거 시켰고요. 우리도 이제 썬데, 블루씰 썬데로 해서 아이스크림하고 솔트 밀크 맛을 시켰습니다.
잘 찍어볼게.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설탕?
아니야, 먹어봐.
소금?
음, 소금 느낌. 음.
음, 이것도 맛있어. 초코가 제일 최고야.
지금 오키나와 국제거리에 있다가 아메리칸 빌리지에 도착했습니다. 아메리칸 빌리지는 우리가 이제 북쪽에 숙소가 잡혀 있어 갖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는 길에 한번 오게 됐고요. 지금 저녁 여섯 시인데 벌써 이렇게 껌껌해. 새론아, 어떻게 된 거야? 대박이다. 그치?
음.
자, 새론이의 슬립 백. 아메리칸 빌리지에 지금 골목으로 들어왔고 아기자기하게 되게 잘 해놨네요. 아, 자, 새론이 지금 슬립 백이 약간 빠져갖고 슬립 백만 계속 치면서 다니네요. <laughs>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요. 아.
다이너마이트 같이 생겼어. 슬립.